오늘은 2월 13일이고요. 지금 현재 9시 10분, 9시 10분을 지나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오전에 반차를 쓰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 제가 원래 매수하려고 했던 종목은 CIS였어요. CIS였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저가, 이 전저가 확인해서 4,410원에다 제가 매수가를 걸어놨는데 갭으로 띄워놓고 약간 빠지더니 어제 종가만큼 오더니 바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5% 이상은 올랐어요. 이렇게 볼게요. 한 7.5% 정도 고가 대비 한 그 정도 올라서 지금 다시 내려오고 있고요. 오늘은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제가 매수한 종목이 없어서 오늘 시초가로 좀 살려고 그랬더니 가격이 이렇게 돼서 따로 사지는 않았어요. 이런 걸 아까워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 아까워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못 샀다고 해서 다른 거 무조건 들어가려고 하셔도 안 돼요. 이게 돈이 쉬고 있는 거를 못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계좌가 놀고 있는 거, 계좌가 비어 있는 거를 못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야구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타자가 타석에 들어가서 스트라이크 3번이면 야구는 아웃이 되죠. 그런데 주식은 내가 봤을 때 정확하게 스트라이크 된 것만 쳐도 돼요. 굳이 멀리서 변화구가 날아가는데 배트를 휘둘 필요가 없어요. 야구는 내가 배트만 휘두르지 않는다면 스트라이크가 10개건 100개건 죽지 않아요. 아웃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욕심내지 마세요. 그 정확한 자리에 왔을 때 그때 배트를 휘두르시면 돼요. 이게 다 어찌 보면 당연한 건데 그런 부분에서는 야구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CIS는 이렇게 날려보내도록 하고요. 어제 제가 매수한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어제 제가 거래한 게 우수 AMS를 제가 종가로 매수를 하고요. 이거 종가로 매수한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 흐름 보고 매수한 건 아니고요. 제가 이 시간대에 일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종가를 그 흐름을 제대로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 매수를 전부 다 한 게 아니고 절반만 했어요. 절반만. 절반만 했고 그 다음날 제가 매수를 여기 보시면 수량 100주밖에 안 사졌잖아요. 이 100주 가지고 4505 여기네요. 여기서부터 제가 쭉 그 매수 될 때마다 분할 매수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 다음에 또 제가 일이 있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는 게 그 주식 창을 계속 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으시면 이게 주식 거래가 쉽지가 않아요. 저 또한 어제 이 흐름 보면서 하면 훨씬 더 수익을 더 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매도 자체가 5% 거기 그냥 딱 걸어놨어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때 워낙 바쁜 시간이라 제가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매도를 걸어놨고요. 여기 한번 볼게요. 이 구간에서 팔렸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바로 지금 급등 구간이잖아요. 이거 좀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보시다시피 지금 5%만 이 정도에 지금 매도가 된 거예요. 그럼 보면 지금 추세 보실 때 지금 이 구간이면 매물대가 그렇게 막 쌓여있지 않는 한은 절대 떨어질 구간은 아니잖아요. 눌림목이 형성이 되거나. 그래서 아마 여기보다는 좀 더 높은 구간에서 팔지 않았을까. 아마 요 구간에서 팔 것 같아요. 제가 요 구간에서. 근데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의미 두지 마시고요. 제가 계속 보았다라면 가정은 아무 의미 없는데 제가 안 봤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안 봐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볼 수 있으신 분들은 어느 구간에서 저랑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구간에서 팔았을 겁니다. 아니면 이 구간에서도 흐름을 좀 더 본다라면 여기서 한 번 더 보겠죠. 근데 아마 요 봉에서 팔 확률이 좀 있죠. 아, 아니구나. 흐름을 본다라면 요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음봉이 하나라도 더 출현을 했다라면 아마 매도를 했겠죠. 근데 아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쪽 구간에서 파는 게 맞아요. 여기서 좀 더 먹겠다고 여기서 기다리다가 한 번에 쭉쭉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도를 했지만 아마 제가 창을 봤다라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가정법은 주식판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한 매매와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단가는 조금 낮게 책정이 됐는데 아쉽게도 제가 그 물량을 다 실지를 못해서 한 지금 핸드폰상으로는 17만 4,820원 그 정도가 수익이 났고요. 이렇게 적어보면 지금 현재 누적 수익률은 26.3%네요. 지금 그냥 뜻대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손익이 지금 총 손익이 131만원이고요. 500만원 시작을 했으니까. 그래서 아직 요거는 뺄까요? 어차피 이날 거래한 게 아니라서 그냥 놔두죠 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요날 빠지고 나면 하나, 둘, 3일이죠. 3일 만에 한 요 정도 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뭐 수익을 얼마만큼 냈는지 뭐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건 적은 수익이더라도 시장 상황에 맞는 대응을 했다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CIS 같은 경우에도 7% 이상 올랐다가 지금 다시 꺾이는 상황이라고 했다 해서 이걸 내가 못 샀다고 해서 조급해서 끝까지 꾸역꾸역 따라가서 고가에서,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서 시가에서 시작했거나, 시가가 얼마냐면요, 지금 시작한 가격이 이미 2% 가까이 오른 가격에서 시작을 해요. 이때 사서 난 3%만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칩시다. 여러분들 이렇게 높은 시장 가격에서 2% 정도 오른 시장 가격에서 갑자기 이렇게 빠지고 나면, 자 볼게요. 지금 2%지만 원래 전날 종가보다 더 빠져요. 한호가가 더 빠져요. 이거를 그냥 지혜롭게 좀 더 아래쪽에서 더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출 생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원래 매수 자체를 아래쪽에서 한다든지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쪽 시초가에 물량 다 실어놓고 이렇게 쭉 빠져버리면 우리는 5% 단타를 목적으로 해서 들어간 상황인데, 검증되지 않은 조건식을 가지고 하다 보면 우리가 쉽사리 겁을 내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한 2%, 2.5% 빠진 상황에서 손절을 바로 쳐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후에 바로 이후에 7%까지 오르게 되면 멘탈이 남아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주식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그 멘탈 관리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제가 지금 영상을 하나 찍고 있는데, 이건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보세요. 지금 저희가 지금 들어가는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상승하는, 그리고 어느 정도 물량이 실려 있는, 어느 정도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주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특징이 거래량도 있고 변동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을 가지고 처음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면 바로 손절을 하게 되면 그거 전부 다 손실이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말라고 지금 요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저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못 샀어요. 좀 더 낮은 가격에 분할 매수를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사지를 못했고, 이거는 5% 이상 오른 종목입니다. 아까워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 리스트에, 검증하는 리스트에 이거는 그냥 성공한 종목이 될 뿐이에요. 다른 지표들 다 확인하셔가지고 이렇게 성공한 것들 쭉 적어 놓으시면 돼요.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됐는지, 지표들이 어떻게 됐는지, 과열권인지 이런 것들을 쭉 정리하시면 돼요. 자, 크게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바닥이, 지표상 바닥이 이렇게 슬슬 올라갑니다. 고점도 슬슬 올라갑니다. 제가 예전에 스트리밍 할 때 되게 굉장히 길게 했던 스트리밍 중에 제목이, 이건 좀 마지막에 아까운데라는 스트리밍이 있는데 거기서 그랬죠. 바닥 형성 과정을 잘 보셔야 된다고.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까지 지금 크게 보면 지금 형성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까지 형성이 된 상황에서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쓰리바닥 형성된 이 시점부터 여기 보시면 슬슬 여기서부터 거래량 나오기 시작하죠. 장기적으로 봐도 굉장히 큰 상승을 이뤄요. 꼭 조건 검색식만으로 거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이거는 꼭 유용할 만한 팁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꼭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오늘 오전이기 때문에 오늘은 2% 단급주를 한번 볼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